스가랴가 본 환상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기록이 되어져 있죠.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그 약속, 명령을 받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대표자, 그러니까 인간의 대표자로 볼 수 있는데 그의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 즉 장차 오실 메시아로 말미암은 완전한 회복, 축복의 내용이 오늘 3장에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절까지 내용을 좀 살펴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죄악이 용서함을 받는 그런 모습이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전에 보았던 그런 그 환상들의 연장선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정결하게 하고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독특한 또 하나의 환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사탄이 나와요. 여기서 사탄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참소하는 자로 표현되죠. 그런데 그 참소하는 것, 대적하는 것은 되려 하나님의 책망을 받을 뿐이다. 아무리 사탄이 참소하고 대적하려 하지만 결국 사탄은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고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 즉 대제사장 여호수아로 표현되어지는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이렇게 포로에서 귀환할 때에 같이 왔던 스룹바벨과 예수와 여호수아와 할 때 그 여호수아로 봅니다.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한 개인의 자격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 더 나아가서는 모든 인생을 상징하죠. 그 인생들을 참소하는 자가 있어요. 사탄. 반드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참소하는 이러한 세력은 있기 마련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을 참소하고 대적하지만 되려 하나님께서 어때요? 택하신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2절에 보면 사탄이 이렇게 참소할 때에 하나님이 사탄을 책망하시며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그 말씀이 나타나져 있죠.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그 참소하는 사탄에 대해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택하신 백성은 보호하시는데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다 타지는 않았죠. 까맣게 그을리기는 했지만 다 타서 없어져 버리지는 않는 그런 존재와 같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저들이 바벨론 포로로 되었었고 또 비록 황무지이긴 하지만 예루살렘에 돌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택하신 백성, 언약 백성, 오늘 대제사장 여호수아로 표현되어지는 모든 믿는 자들에 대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에 있어서 성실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긍휼하심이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비록 사탄은 여전히 참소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하나님은 되려 사탄을 참소하는 자를 책망하시고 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3절, 4절, 5절 말씀에 보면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에 대해 하나님께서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사탄은 참소하고 또 괴롭히는 그런 일을 하지만, 고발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 공의로서 여호수아, 즉 택하신 백성에 대한 은혜, 긍휼하심을 여전히 신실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죄된 모습에서 이제 거룩하고 깨끗한 상태로 하나님이 바꿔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옷을 입는 게 아니잖아요. 진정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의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셔서 택하신 백성들이 그렇게 거룩한 인생, 존재로 바뀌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절대 우리 인간의 힘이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보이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결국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하신 은혜들을 이렇게 신실하게 보여주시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고 5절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워주시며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러한 정결함과 거룩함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는 이러한 그 일들, 즉 참소를 당하던 여호수아가 정결해지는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과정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 장차 오실 메시아에 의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메시아로 말미암은 그런 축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죄함을 받은 여호수아가 다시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해야 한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해요. 우리가 구약과 신약은 조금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에 대한 그 내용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구약의 내용은 우리 인간의 행위가 따르는 조건이 있어요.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으로 인해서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행하실 것에 대해서 예표하는데 그 예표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 반드시 조건처럼 따라다녀요. 그래서 오늘 7절에서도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한 태도로서 이러한 절대적인 순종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 이러한 조건이 충족될 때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들을 담당하게 되며 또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서 이스라엘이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고 7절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이것은 신약 바울이나 또 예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 대해서 마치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처럼 비춰지지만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 율법을 반드시 지켰어야 한다 라는 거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즉 대제사장 여호수아로 표현되어지는 언약 백성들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는 저들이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켜야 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구약의 이스라엘 그리고 신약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런 태도를 각각의 자리에서 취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 말씀을 강조하지 않는 것도 죄이고 또 은혜만 강조하는 것도 죄일 수 있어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해야 한다라는 것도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지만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하심에 충족될 때에 택하신 백성을 완전히 구원하시죠. 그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게 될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속량하십니다. 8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싹이라고 이야기하죠. 또 순, 새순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세운 돌로 표현되어져요. 그러니까 싹과 돌로 묘사되어지는 메시아가 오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즉 여호수아와 택함받은 언약 백성들은 완전한 속량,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오실 메시아로 인해서 택함받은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10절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이런 진정한 천국잔치라고 표현해도 틀리진 않겠죠. 화목과 화평, 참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진정한 안전을 보장받게 될 것이다. 성도의 참된 교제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에 대한 구속, 구원의 그 약속이 반드시 오실 메시아로 인해서 싹과 또 돌로 예표되는 메시아가 올 때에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그렇게 택함받은 백성은 하나님께로부터 제공되어지는 참된 평화와 안식, 안전이 제공되게 될 것이다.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3장에서는 참소하는 자 사탄, 그리고 그 참소하는 자를 책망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은혜들, 그 일을 이루실 메시아가 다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 우리 각자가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내가 어느 자리에 설 것인지, 내가 어떻게 행동하며 어떤 태도로서 살아야 하는지 우리 각자가 보여야 될 몫이다 라는 것이죠. 첫 번째 교훈으로 생각해 봅니다. 죄악을 제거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죠. 두 번째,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규례를 지킬 때 사탄의 참소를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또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는 사탄의 참소, 유혹을 이길 수 있어요. 세 번째, 진정한 평화와 안식은 오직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는 거예요. 세상이 아니라, 세상 것으로부터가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주님을 믿고 따르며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는 값없이 주어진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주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할 뿐 아니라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러한 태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내시고 또 약속하신 평화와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